만약에 그 증상 자체가 자꾸 반복이 된다든지 아니면 점점 커지거나 흔히 말해서 염증을 동반하면서 통증과 붓기가 커지는 경우, 뭐가 자꾸 터져 나오는 경우. 안녕하십니까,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입니다. 오늘은 피부 양성 종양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거나 많이 질문해 주셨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알려드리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피부 양성 종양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쭈려고 하는데요.
음.
종양이라고 하면 우선 무섭기 마련인데 양성이라고 부르는 아이들이 있고 악성이라고 부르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이 어떻게 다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가끔 환자분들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수술하고 나서 조직검사가 나왔더니 간단한 양성 종양입니다 하면은 어, 양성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음성과 양성을 이렇게 서로 혼돈하셔가지고 오히려 양성을 더 나쁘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구분해서 말씀드릴 때는 양성 질환과 악성 질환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양성 질환은 흔히 생길 수 있는 질환들, 수술이나 아니면 약물로서 치료했을 때 끝나는 질환, 표피낭, 피지낭, 뭐 섬유종, 지방종 여러 가지 좀 질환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흔히 생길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는 질환들이고, 악성 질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전이나 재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을 수 있는 흔히 이제 암이죠. 나쁜 질환을 보시면 되시고, 암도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저희가 기수가 있죠. 기수를 나누는 이유가 수술과 어떤 추가적인 치료에 대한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구분 짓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양성 질환과 악성 질환 다르고, 또 치료 방법과 향후 어떤 예후라 그러죠. 우리가 생존율을 말씀드리는 건데, 양성 피부 종양 같은 경우는 절제로 끝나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생명과 크게 연관은 없겠죠. 악성 질환 같은 경우는 전이를 하고 재발을 하고 또 어떻게 되면 또 이게 생명과 또 관련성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는 나눠서 구분을 짓고 치료와 예후가 달라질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양성과 악성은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이렇게 뾰루지처럼 뭐가 나거나 하면 이 정도는 병원 안 가도 되지 않아? 라고 생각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종양의 크기라던가 어떤 색깔이라던가 이런 걸 보고 반드시 병원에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해야 될 만한 특징들이 있을까요?
음. 환자분들이 뼈를 좀 났는데 이제 이게 피부에만 잠깐 올라온 게 아니라 그 아래는 굉장히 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두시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이걸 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어떤 소독되지도 않고 의료인이 아닌 분들이 했을 때는 당연히 더 염증이 생기거나 더 심해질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그 증상 자체가 자꾸 반복이 된다든지 아니면 점점 커지거나 흔히 말해서 염증을 동반하면서 통증과 붓기가 커지는 경우, 뭐가 자꾸 터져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으면은 개인적으로 치료하지 마시고 피부 양성 종양 질환에 대해서 치료도 하고 수술할 수 있는 가까운 병원 좀 찾으셔가지고 꼭 진료를 보시는 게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대장항문 질환과 피부 양성 종양의 진심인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